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아무리 NFT 시장이 얼음장같이 차가워도 간간히 한 달에 한 번씩은 큰 프로젝트가 나오고 있는데요. 솔직히 이번 프로젝트 파트너를 보자마자 좀 놀랐습니다. 물론 이 NFT 자체를 보고 투자한 파트너는 아니겠지만 이 NFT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회사의 파트너임은 맞을 겁니다. 바로 마린블루스 NFT 프로젝트인데요. 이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OGQ의 신철호 대표님 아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사실 이십 대에 사업 세 번, 퇴사 세 번, 유튜브 채널 여덟 번 등 계속된 도전을 하면서 힘들 때마다 동기부여를 얻기 위해 성공한 사업가의 인터뷰나 강연을 많이 봤는데요. 이 신철호 대표님은 세바시 프로그램에도 출연하며 이십이억의 빚을 극복하고 사업가로 성장하여 현재는 네이버가 이 대 주주인 OGQ 대표이사를 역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마린블루스 NFT 파트너십 목록에 가장 먼저 네이버가 적혀있는 모습이죠. 이뿐만이 아니라 사업 파트너십으로 삼성, 아프리카티비, 와이지 인베스트먼트부터 아이비케이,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펍지, 라인, 넥슨, 뭐 내노라는 국내 기업들은 모두 붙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왜 팀 부분이 익명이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마우스를 한번 대보세요. 그럼 지금 화면처럼 팀원들의 얼굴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마린블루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OGQ는 이천십 년 설립된 플랫폼으로 아이피 저작권 마켓플레이스를 네이버, 아프리카티비 등 주요 채널에서 운영 중이며 무려 천칠백만 명의 크리에이터와 월 사백만 명의 방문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백그라운드 설명은 끝났고 이제 프로젝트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 마린블루스는 해양 생물을 모티브로 만든 피에프피 NFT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엄청난 하이프가 일어나고 있으며 유튜브 영상들이 업로드 됐을 때 더욱 기대가 되는 프로젝트 중 하나인데요. 피에프피 캐릭터로는 한때 스타였던 불가사리와 인생에 화가 많은 성게, 똑똑했지만 머리를 쓰지 않아 멍청해진 멍게, 코백남을 닮은
이 뭔 개소리야!
미끌미끌 쭈꾸미, 마지막으로 먹물만 뿜어내지만 가장 똑똑한 문어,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로드맵을 살펴보기 전에 이 피에프피를 살 수 있는 민팅 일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칠월 십일일 확정활이, 경쟁활이 퍼블릭으로 진행하며 총 만 개의 피에프피를 이더리움 기반으로 발행하고 아직 가격은 나오지 않았으니 빠르게 디코에 들어가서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멤버십 혜택이 뭐가 있을까 살펴볼 수 있는 로드맵입니다. 우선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 진행합니다. 가장 가까운 시기에 진행될 수 있는 부분인 비즈니스부터 살펴보면 올해 삼, 사분기부터 네이버 OGQ 마켓과 아프리카티비 마켓에서 이모티콘 사업을 진행하고 메이저 브랜드 유통사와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하며 홀더들과 함께 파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일 분기에 대한민국 삼 대 통신사와 협업하여 스티커 이모티콘 사업을 한다는데 파트너십에 보였던 통신사가 뭐야, 세 개 다 있네요. 통신 삼 사 전부와 함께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생활에 적용될 로드맵 부분입니다. 엔에프티를 프린팅하여 홀더들에게 배포하고 굿즈 브랜드, 패션 브랜드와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마린블루스 에디션을 출시합니다.
그리고 이를 당연히 홀더들에게 airdrop 해주고 국내 최고 수준의 오프라인 갤러리 오픈을 위해서 전시기획 제작사를 섭외하며 마린블루스 NFT와 함께 이 차 창작물을 오프라인 갤러리에 전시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커뮤니티 부분입니다. 내년 일 분기에 글로벌 음원 출시를 위한 파트너십 체결과 홀더 피에프피와 유명 일러스트 작가의 콜라보로 음원 자켓 artwork 제작, 그리고 음원 녹음 스튜디오 현장에 홀더들을 게스트로 초대할 생각인데 음원 가수가 누구냐에 따라 경쟁률의 차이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아이유면 저 고래홀더. 그리고 이 음원 관련 수익을 통해 홀더들과 함께하는 행사를 기획하고 곡을 NFT로 민팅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가장 긴 시간이 걸릴 것 같은 메타버스 로드맵입니다. 내년 사 분기에 더 샌드박스 랜드를 구매하고 여기에 홀더 전용 스타랜드를 오픈합니다. 이 메타버스에서 사용할 아바타를 airdrop하고 나서 이제 디제이와 인플루언서들이 모여 메타버스 파티를 개최하고 미니게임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아무리 대기업에서 진행한다고 무조건 홀더들에게 득이 된다는 공식은 없지만 아무래도 얼굴도 없는 익명 프로젝트보다는 확실히 진행에 있어서 안정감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도 역시 구독자 이벤트로 airdrop과 화이트리스트를 가져왔으니 꼭 참여해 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구독 물론 잊지 마시고요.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